이게 뭐라고?
글로잉크들이 이 죽을 몸을 가지고 여기로 들어갔어요. 기억해요?
아, 한 줄
아, 맞다. 한 줄 고마워.
우리 이거
난 이런 거 못하는데 어떡하냐?
안녕.
안녕, 친구들.
친구들.
잭스, 여기 주불의 구멍을 찾았어.
잘했네.
글로잉클의 구멍 아니야?
잘 지내? 내가 저번 농담에 안 웃어줘서 아직도 화나 있을까?
아니, 이미 추상화돼 있는데.
네, 게다가 오늘이 가장 행복해 보이는데. 뭐 좋은 소식이네.
어, 저,
아직 감옥에 갈 정도는 아니란 거잖아.
어?
아,
어, 그래, 그래. 이거 쭉, 쭉, 쭉. 그, 쭉, 쭉, 쭉.
곤충 몸집.
사마귀?
제가 볼 땐 둥지 같아요.
어?
저기요.
어?
라가타, 당신 이름 맞죠?
나가서 원주. 아니, 니, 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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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라, 라,
여봉이야. 제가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이 손 좀 봐요.
죄송해요. 이렇게
어떻게 도와야 할지 몰랐어요.
이렇게 도와서 이렇게 이런 배, 진짜 이 배, 어떻게 나를 이렇게 너무 먹어가지고.
좋아요. 그래서
그래서 어쩔 어디 가요? 그러니까 어떻게
일단 둘러보면서 케인을 불러볼래?
때문에 싫어요.
알았어요. 해볼게요.
그런데 왜 해야 돼요? 여기서 기다려서 어차피 못 움직이지만.
아, 일단 있어봐요. 금방 올게요.
있어봐요.
약속해요.
너 날 놀리라.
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. 어차피 못 움직이겠지만.
그만 올려.
있어봐요. 금방 올게요. 약속해요.
고마워. 있잖아.
나 뭐.
첫날부터 이런 경험을 하게 해서 미안해. 좀 끔찍하지?
아니요.
네, 뭐 걱정 마세요. 그럼 이제 것 같은데요.
오빠 내 핸드폰으로 바꾸자.
아, 나 병맛 더빙해야 돼.
저기요.
유튜브 찍는 게 그렇게나 중요해? 나는 안 중요하고? 난 안 중요하냐고?
아니.